자, 백칠십오 번 문제. 자, x가 영보다 큰 모든 실수 x에서 연속인 함수 에프엑스가 자, 이걸 만족시킬 때 에프사를 구해라. 그럼 일단 에프엑스를 찾아서 x에다가 사를 대입하면 그게 에프사잖아. 그지? 그래서 에프엑스를 구하려고 봤더니 에프엑스 앞에 루트 x 마이너스 이가 곱해져 있으니까 그냥 루트 x 마이너스 이로 나눠주면 음, 에프엑스가 나오죠. 근데 단, 항상 나눌 땐 조심해야 돼. 이 나누는 수가 영이 될 때는 나눌 수가 없단 말이야. 그치? 그래서 나누는 숫자가 영이 될 가능성이 있으면은 안 돼요. 지금은 루트 x 마이너스 이가 영이 될 가능성이 있죠. x가 몇이면 얘가 영이 되죠? x가 사면은 얘가 영이 돼. 그치? 루트 사가 이니까. 그래서 이렇게 나눌 수가 있으려면은 앞에 어떤 가정을 해줘야 되냐면 x가 사가 아니다. 이렇게 가정을 해줘야지만 이렇게 나눌 수가 있어요. 오케이? 그래서 앞에다가 이렇게 x가 사가 아닐 때 이렇게 나눴다 써주시면 돼요. 그때 문제에서 에프사를 구하라고 했어. 에프사. 에프사라는 거는 x에다 사를 대입한 건데 지금 우리가 이미 x가 사가 아니다 이렇게 가정을 했기 때문에 사를 대입을 할 수가 없어요. 그러면 어떻게 하면 되느냐? 이 함수 에프엑스가 지금 양, 영보다 큰 x에서 항상 연속이기 때문에 함수값, 사에서의 함수값이랑 x가 사에 가까워질 때의 극한값이 서로 일치할 거예요. 끊어져 있지 않다 보니까, 그죠? 사에서의 함수값이랑 극한값이 서로 일치할 것이다. 그거 당연한 얘기야. 그치? 연속이라고 했으니까. 그러면 우리는 에프사를 구하는 대신에 어, 극한값을 구해서 음, 얘를 구할 수도 있겠죠. 그렇죠? 둘이 어차피 같으니까. 그럼 이제부터 극한값을 구하겠습니다. x가 사에 가까워질 때 에프엑스의 극한값인데 에프엑스가 지금 나와 있죠. 그죠? 그 에프엑스를 대입을 합니다. 그럼 이제 루트 x 마이너스 이 분의 x 루트 x 마이너스 팔, 요 극한값을 계산하면 그게 에프사랑 같죠? 어. 근데 봤더니 이거 x에 사를 대입하면은 분모가 영에 가까워지고요. 분자도 사 곱하기 루트 사니까 이에서 사, 이, 팔 빼기 팔, 영분의 영 꼴이야. 그치? 그러면 이거는 약분을 좀 해줘야 되는 형태죠. 그죠? 음. 물론 이제 이게 로피탈도 쓸 수는 있지만 우리가 루트 x를 미분하는 법을 모르기 때문에 어, 로피탈은 못 씁니다. 지금 현재, 현재는. 그지? 음. 그럼 이거 어, 인수분해를 하려고 봤더니 루트가 있죠. 근데 루트가 있는 경우에 우리가 인수분해를 못 하잖아. 그래서 루트가 있을 때는 어떻게 하죠? 유리화를 해서 음, 인수를 찾는다. 뭐 이렇게 얘기를 했었습니다. 그럼 일단은 분모 분자에 둘 다 루트가 있기 때문에 이거는 양쪽을 전부 다 유리화를 시켜줘야 돼. 자, 분모부터 유리화를 할게요. 자, 우리 가운데에 부호 바꾼 거를 위아래에다 곱한다. 그럼 어떻게 돼요?
X가 사에 가까워질 때 분모는 앞에 거의 제곱 빼기 뒤에 거 제곱이니까 이렇게 되고요. 분자는 어 그대로 씁시다. x 루트 x 마이너스 팔. 더 계산하지 말고 루트 x 플러스 이 이렇게 둡시다. 오케이? 그 다음에 자, 분모를 유리화를 했죠? 그럼 이제 분자. 자, 얘를 이제 유리화를 할 차례야. 그러면은 위아래에다가 x 루트 x 플러스 팔을 곱해주면 되겠죠? 가운데 부호 바꾼 거, 그지? 자, 그러면 자, 요렇게 곱하면 어떻게 됩니까? 앞에 거의 제곱이니까 자, x 제곱이고 루트 x를 제곱하면 x죠? 그 다음에 마이너스 팔의 제곱이니까 육십사 뭐 이렇게 되겠네, 그지? 그래서 x의 세제곱 마이너스 육십사가 됩니다. 이렇게 둘이 곱하면. 이해돼요? 음. 자, 그러면 여기서 이거 지우고 이 둘이 곱했다고 치고요. 앞에다가 자, x의 세제곱 마이너스 육십사 이 둘을 곱한 결과를 쓰겠습니다. 자, 분모는 그냥 이대로 두겠습니다. 음. 자, 그러면은 이 x의 세제곱 마이너스 육십사를 보면은 아, 저 육십사가 무언가의 세제곱이겠다 이런 느낌이 딱 와야 돼. 인수분해가 어차피 되어야 될 테니까, 그지? 육십사는 사의 세제곱이죠. 그래서 이제 x의 세제곱 마이너스 사의 세제곱이니까 인수분해가 가능하겠죠. 자, 어떻게 되냐면 분모는 그냥 x 마이너스 사랑 어, x 루트 x 플러스 팔 그대로 쓰고요. 계산하지 않고. 그 다음에 얘를 인수분해하면 어떻게 된다? x 마이너스 사, 자, a 세제곱 마이너스 b 세제곱의 인수분해죠. x의 제곱 플러스 사 엑스 플러스 십육 이렇게 인수분해가 됩니다. 그 다음에 뒤에 루트 x 플러스 이도 있었죠. 이렇게. 그럼 자, 봐봐. 약분이 되니까 약분을 한 후에 사를 대입하면 그게 극한값이죠. 자, 사를 대입하면은 사, 이, 팔이니까 십육 분의 분자는 어, 일단 여기는 사죠. 그쵸? 그 다음에 어, 숫자 좀 크네. 십육 플러스 십육 플러스 십육이니까 십육의 세 배 사십팔 곱하기 사, 사십팔 곱하기 사. 요게 분자가 될 텐데 십육이랑 사십팔 약분하면 삼이죠. 그래서 삼, 사, 십이가 극한값이야. 십이가. 근데 그게 함수값 에프 사랑 같을 때니까 우리 구하고자 하는 에프 사는 십이로 구할 수가 있겠죠.